꼼데가르송 플레이 카디건과 하트 패치 티셔츠 리뷰 영상입니다. MOSAIRATION과의 콜라보를 통해 더욱 특별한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플레이 로고 자수 카디건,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할 아이템. 부드러운 착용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플레이 하트 패치 티셔츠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하트 패치가 돋보이는 이 티셔츠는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구만 육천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플레이 라이트웨이트 카디건을 특별한 가격 삼십팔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지금 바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플레이 라이트웨이트 카디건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착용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하트 장식의 MOSAIRATION 니트 가디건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라운드넥과 버튼 디자인으로 편안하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사십.